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 아, 신냉전으로 가나 장기화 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뭐 그 미국은 아, 트럼프 이 점 영 시대가 돼가지고 그 아주 속, 저기 신속하게 지금 뭐 행정명령도 하고 있고, 어, 계속하고 있죠. 저희 세피디 티비에서는 지금, 어, 이런 점을 한번, 어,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래 그 과거에, 아, 역사는 반복한다고 해가지고 그 미국이 독일과 일본을 갖다가 이제, 아, 조기에 통제하지 못해서 세계는 아주 큰 그 대가를 치렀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고, 중국을 상대로도 지금 똑같은 실수는 해서는 안 되겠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자꾸 왔다 갔다 거리는데, 아니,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접촉이 안 좋은가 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그 our failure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 to properly regulate Germany and Japan early cost the world delay dearly later on. 그러니까 뭐 하여간에, 어, 그래서 지금, 어, 이십일 세기의 역사는 중국의 도전과 미국의 응전이다. 뭐 이렇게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뭐, 그, 그렇게 어려운 시대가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래서 그, 아, 뭐 이렇게 왔고요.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경쟁은 지금 단순한, 아, 무역전쟁을 넘어서 에이아이, 반도체, 금융패권, 어, 군사력 강화 등 전반적인 패권 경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지금, 어, 어려운 시기가 도, 도래되고 있죠. 이 경쟁의 향방을 예측하려면, 아, 뭐 다음과 같은 요소를 좀 고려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무역전쟁의 결론은 일단 미중 무역 정쟁은 관세 부과에서 시작되었지만 현재는 공급망 탈동조화, decoupling과 경제 브로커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제 아, 제 생각에는 미국의 중국산 제품에 대한 고율 관세를 유지하면서 어, 중국도 이에 대응하여 어, 자국 내 공급량 어, 자립을 강화하고 있어요. 중기적인 전망은 미국이 동맹국, 한국, 이유, 대만 등과 공급망을 재편하면서 어, 중국을 고립시키려 이제 하지만 어, 중국도 브릭스 확대, 일대일로, 일대일로 아시죠? 어, 아프리카든 뭐 중, 아, 그 한국도 포함시키려고 그러지만 이제 어쨌든 어, <clears throat> 동남아시아 이런 데도 어, 자금을 통해서 또 그 건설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에서 어, 새로운 그 중국의 아, 기, 저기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그러죠. 지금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장기적인 전망은 중국 경제의 둔화, 부동산 위기, 좀 부동산이 중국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또 내수 불안, 청년 실업도 무지하게 많이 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미국의 어, 경제가 이제 지, 에, 견제가 지속되면서 중국의 글로벌 경제 주도권 확보는 어려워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이제 중국은 내수 중심의 경제로 전환하면서 경제력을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부분은 미중 무역은 쉽게 끝나지 않, 않을 거다. 그래서 무역, 무역 전쟁이죠. 그래서 상호 견제가 지속되는 New Cold, 신냉전 어, 시대가 될 것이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AI 전쟁의 행방도 보면 에이아이는 미국과 중국 간 패권 경쟁의 어, 핵심 어, 전장이죠. 그래서 미국과 어, 함께 국가 안보 문제로 직결되고 있어요. 미국의 전략은 이제 엔비디아라든지 구글, 어, 어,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죠 등 에이아이 선두 기업을 보유하고 있죠. 중국 기업은 화웨이, 바이두, 알리바바 등 그 반도체 수출 규제 강화가 있고 에이아이 개발을 주도하기 위해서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아, 소프트웨어까지 이제 장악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이런 내용들을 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그 implication, 함의성 이런 게 중요한 거죠. 미국의 전략은 여기에 이제 어, 히든 챔피언들이 많이 있어요. 조그만 기업들, 어, 나스닥에 있는 기업들, 뭐 테슬라도 사실은 어, 그 중에 하나였는데 이제 완전히 어, 부각해서 어, 전기차 단, 단순한 전기차 시장이 아, 제조업체가 아니죠. 이제는 에이아이 로봇 어, 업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국의 전략은 이제 어느 정도 성공을 했다. 데이터 센터를 어, 고가의 데이터 칩으로 해서 어, 전자 칩으로 해서 지금 소프트웨어까지 장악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중국은 이제 쫓아가면서 후발 주자이지만 아, 중국은 지금 어, 거의 뭐 스물네 시간 어, 일하는 그런 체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 화웨이라든지 알리바바, 항구왕을 개발 추진하고 있고 이미 했습니다. 바이두 애니봇, 알리바바, 큐엔, 틱톡, 아, 바이트댄스, 틱톡에 대해서 지금 미국이 상당히 그, 어, 규제를 많이 하고 있죠. 틱톡을 통해서 정보가 많이 새어나간다 이렇게 어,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연구를 상당히 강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돌기를 통해서 미국의 어, 기술적 우위를 따라잡으려는 시도가 있었고, 딥시크라고 지금 중국의 어, 스타트업인데 스타트업은 좀 넘은 것 같고, 이게 어, 등장을 하면서 상당히 여러 가지 어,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어, 나오는 거는 그 인풋을 좀 뭐 좀 많이 했겠죠. 어, 근데 이제 그, 어, 우리는 이제 예, 예를 들면 중국이 표적이라든지 커피, 예, 어, 지적재산권을 갖다가 좀 위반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어, 요즘도 뭐 만만치 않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 아마 지적재산권 소송으로 비화될 가능성이 있고, 딥시크가, 어, 소액으로, 어, 상당한, 어, 영향력을 확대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어, 소송전에 들어가서 아마 좀 쉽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 트럼프, 어, 이 점 영 시대에 트럼프 정부는 더 그 중국과의 차이를, 어, 더 차별화하기 위해서 더 집중 투자를 할 가능성도 있다. 이거 안보까지, 어, 음, 먹히는 거죠, 이런 게. 그래서 경, 결론적으로는 단기적으로, 어, 미국이 압도적으로 우위를 점하지만 중국이 이제 내부적으로 에이아이 생태계를 이제 구축하면서 장기적으로 격차를 좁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도체 공급망이 미국 중심으로 유지되게 만들 거고 에이아이 주도권은 미국이 주도적으로 우위를 어, 가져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우리는 인재를 키워서 소규모 투자로 최대한 어, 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겠죠. 아, 그래서 인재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패권과 기술 경쟁이 있는데 반도체는 에이아이, 파이브지, 자율주행 등 미래 산업의 핵심이죠. 미국과 중국이 가장 치열하게 경쟁하는 분야입니다. 미국 우위가 있죠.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퀄컴 이 뭐 다 들어서 아시는 업체죠. 이게 뭐 엔비디아, 뭐 티에스엠씨는 이제 주, 아, 저 대만에 있지만 에이엠디 최상의 반도체 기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있고 뭐 한미반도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아, 어쨌든 간에 그게, 그게 그 자외선 노광 장비를 아, 네덜란드가 이제 에이에스엠엘을 통해서 아, 중국의 첨단 반도체 개발을 차단하고 있어요. 사실은. 근데 아, 삼성 티에스엠씨와 협력해 대만, 미국, 한국, 일본 반도체 연합을 아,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중국의 이제 대응은 아, 화웨이의 반격이 있고 칠 나노미터급 반도체 자체 생산을 이제 이미 했고 이천삼 년에 이천이십사 년에도 상당히 추격을 해왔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제 반격을 하겠죠. 어, 에스엠아이씨나 와이엠티씨 등이 국산 반도체 기술 개발을 가속하고 있습니다. 아, 중국에. 미국의 제재로 첨단 반도체 오 나노미터 이하 생산에는 한계가 존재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이 압도적인 우위를 유지하지만 중국이 이제 자체 반도체 생산 능력을 어, 향상시킬 것으로 보고 있고, 어, 그래서 이제 버티는 구조가 돼 있는데 반도체가 약간 저가이면서 저기능에 에, 하니까 이제 소프트웨어 쪽으로 어, 중국이 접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최저가시키고 비용을 저가하는 어, 인력을 통해서 뭐 이렇게 어, 하겠다는 전략을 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딥시크라는 그 중국의 업체가 어, 챗지피티 사 점 영 뭐, 어, 어, 그 버전보다도 뭐 비슷한 유사한 어, 성능을 좀 내고 있다고 해서 얘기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지적재산권, 거기에 어, 저 소규모 어, 규모로도 어, 작동이 잘 되게 하는 어, 그런 어, 그 특허권을 어, 위배했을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그 엔비디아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 반격을 하겠죠. 그래서 어, 어쨌든 데이터 센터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에, 그 고가의 에, 엔비디아 칩이 반도체가 계속 나가리라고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네. 군사 지정학적 어, 경쟁, 어, 대만과 남중국해 얘기가 있죠. 사실 뭐 그 워낙 많은 사람들이 대만이 어, <clears throat> 중국으로부터 공격을 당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어, 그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대만 문제는 미국을 보호하면서 어, 중국의 그, 어, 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 에, 그 미국의 증시가 과연 계속될까? 뭐 그 소비재가 중국으로부터 와야 되지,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더 많이 있을 수가 있죠. 거기서는 아마 윈윈 정, 정책을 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는 물가도 잡고, 그러니까 인플레도 잡는 거죠. 그다음에 금리도 인하할 거예요. 금리 인하를 조치를 이미 했어요. 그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떻게 되죠? 금리 인하가 되면 증시의 호, 호재죠. 그리고 이제 어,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통해서는 지금 어, 예를 들면 물가 잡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소비재라든지. 그런데 물가의 가장 핵심적인 키포인트가 뭐죠? 에너지거든요. 에너지. 그래서 중국의 어, 소비재를 좀 덜 들여오더라도, 고가로 들어오더라도 에너지 가격을 중동에다가, 어, 산유국에다가 오페크에다가 거의 압력이죠. 주가 내려라. 아, 유가 내려라. 그래서 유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아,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아, 지금 미국에도 사실 석유가 무지하게 나요. 사실. 아, 쉘, 쉘 가스도 있고. 그러니까 그, 어, 미국이 그 생산을 하게 되면 유가는 상당히 떨어질 겁니다.
아, 그래서 미국의 주가나 어, 어, 물가 이런 것도 다 잡힐 것 같다는 생각이 아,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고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미국의 주가는 상당 부분 아, 호황일 거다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군사 지정학적 경쟁, 대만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대만을 보호합니다. 우리 한국도 보호하지만 아, 중국의 그 군사적 팽창을 견제하고서 중국은 대만 통일을 장기 목표로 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초, 초반에 제가 미국이 일본과 독일을 통제를 못해서 결국은 대형 전쟁이 터진 거죠. 지금 그래서 미국은 지금 중국을 어 지금 상당히 견제를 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민주당 정권이건 공화당 정권이건 어 계속적으로 중국을 지금 어 저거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중국이 자체적으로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중국의 청년 실업 엄청 많고요. 대학교 나와봐야 갈 데가 없어요. 거기도. 어쨌든 그렇습니다. 중국은 부단선언을 주장하면서 남중국해에서 군사기지를 건설했고 미국은 일본, 필리핀, 호주와 연합해 중국을 압박하고 있고 효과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거기에 한국도 사실 가세를 한 거죠. 한미일 동맹에 우리가 섰, 섰잖아요. 그다음에 우크라이나와 중동, 미국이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을 지원하는 동안 중국은 러시아와 이란과 연대해 반미 노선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선 중국이 참 어, 괘씸한 거죠, 사실은. 근데 트럼프는 러시아의 지금 그 아, 푸틴과 관계가 괜찮아요. 근데 러시아가 지금 북한을 저기 전쟁에 끌어들였잖아요. 저기 군사기술을 좀 넘겨주는 조건으로 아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지금 아, 상당히 핫하게 지고 있습니다. 결론은 군사적으로는 직접적인 충돌보다는 지정학적 대립이 계속될 가능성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보지도 않습니다. 대만을 둘러싼 긴장은 아, 십 년간 지속적으로 위험한 요소가 되어 있고 한반도도 사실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트럼프는 북한도 압력을 집어넣을 거야. 니네 핵 폐기해. 트럼프는 북한에 핵 폐기해라.
핵포기를 지금 압력을 집어넣을 겁니다. 아, 한반도에 그 핵무기를 인정을 안 하죠. 그리고 어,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가 북한에게 예, 미국 대사관 설치하겠다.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트럼프 호텔도 짓겠다. 뭐 이렇게 트럼프는 그럼 북한이 완전히 넘어가는 거죠, 미국으로. 어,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음, 제 생각인데 아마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꾸로 지금 어, 우리나라가 아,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컴백하면, 컴백하게 되면 진짜 엄청난 어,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사실 부정선거 부정선거 하는 얘기가 이게 선관위가 좀 이상하죠. 무소불위의 선관위예요, 사실은. 아무것도 감사도 안 받고 뭐 조사도 안 받고 뭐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가 사실은 그 어, 빨치산이 있었는데 공산당이죠. 빨치산의 후예를 갖다가 그대로 냅두고 그냥 화해하는 분위기로 갔는데 이 빨치산에 들어있던 사람들이 판사가 됐다, 검사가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이건 확인되지는 않은 사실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좀 상당히 불안합니다만은 어, 그 윤석열 대통령이 아, 탄핵이 무효로 되면 어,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아, 금융패권 달러하고 지금 위안화죠. 지금 트럼프는 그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를 인정을 하고 있고 지금 미국에서 지금 아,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어요. 사실은 달러 패권. 그래서 지금 이 분야도 엄청난 큰 이슈거리가 됩니다. 미국 글로벌 기축통화로서 금융 제재, 자본시장 장악, 아, 스위프트, 스위프트라는 거 아시죠? 그 금융거래할 때 시스템입니다. 결제 시스템을 통해 패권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위안화는 이제 국제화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만만치 않죠. 결제로 어, 위안화를 쓰진 않습니다. 아, 브릭스 국가들 비달러 무역을 확대를 하게 하고자 하지만 한계가 있고, 그 단기적으로 달러 패권이 유지되지만 장기적으로 어, 위안화의 영향력이 점진적으로 확대될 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하지만 그 미국의 금융 시스템이 아, 여전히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뭐 신냉전이라는 용어를 썼고, 신냉전이란 아, 는 이제 장기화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중국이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사실은. 중국도. 그러니까 중국은 또 인권을 유린하면서까지도 뭐 저임금으로 하고 뭐 이렇고, 그다음에 정부에서 또 그 subsidy죠. 보조금을 줘가지고 물건값을 낮춘다는 또 어, 견해가 많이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지금 테무 뭐 알리바바 들어오면 엄청나게 지금 싸게 어, 공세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지금 제조업이 지금 어, 존폐 위로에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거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애국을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테무를 안 쓰시는 분도 계세요. 싸다고 해서. 뭐 미국이 반도체, 에이아이 금융패권을 유지를 하게 할 거고, 어, 기술적, 군사적 우위를 지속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중국은 내수 시장과 자체 기술 격차를 줄이려고 어, 대응을 할 거고, 핵심 변수는 어, 이게 이제 좀 옛날에 만든 거기 때문에 재선 가능성인데, 아, 뭐 재선이 됐죠. 어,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뭐 이거 어, 어, 중국의 경, 경제가 지속 가능성이 있죠. 어, 어쨌든 양자 컴퓨터 뭐 이런 해소, 해소가 되지 않으면 콜드 워 일 점 영은 고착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뭐 그, 어, 이게 지금 이, 이 자료를 어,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는 게 제가 이천이십오 년 어, 이월 일일입니다. 이월 일일, 아, 일월 삼십일일. 예, 예, 이때 하고 있는데 이, 이 제목으로 이제 자료를 어, 만들기 시작한 게 아, 트럼프 당선되느냐 안 되느냐 그때 당시에 만든 건데, 아, Deep Seek 얘기가 나오면서 제가 이제 요 부분을 어, 집어넣고 어, 이제 새롭게 어, 강의를 어, 한 겁니다. 어쨌든 우리가 어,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미국의 주가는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이 어, 시장이 아직까지도 유리하다. 또 한국 시장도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들어가서 괜찮을 것 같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세피디티비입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아, 감사드립니다.